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늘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또 그 말씀이 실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순종과 헌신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따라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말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속에서 두 종류의 사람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자기의 것을 팔아서 예수님을 얻는 사람이고요. 두 번째 사람은 예수님을 팔아서 자기의 것을 얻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가룟 유다의 모습을 먼저 보면 이 마리아가 가지고 온 순전한 나드 이 한 근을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선한 말이잖아요. 이 300데나리온이 300일 동안 일해야 얻을 수 있는 그런 품삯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 것처럼 그냥 단순 계산을 해서 오늘날 뭐 하루 일당을 10만 원으로 잡으면 300일이면은 3천만 원이 되는 돈입니다. 뭐 지금이야 뭐 돈이 있으면 물건들을 살 수 있는 이런 시대이지만 예수님 당시에 이때에는 돈이 있다고 해서 무엇인가를 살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아닙니다. 워낙 그 재화들 자체가 희소했기 때문에 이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굉장히 어려운, 돈 이상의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 그런 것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순전한 나드가 뭐냐? 뭐 우리가 갖고 있는 큐틴을 보니까 히말라야 산 정상에 있는 그런 다년생 풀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서 얻게 되는. 그러니까 지금 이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이곳에 살고 있었던 이 사람들이 히말라야 산, 그곳에서 생산되어지는, 그것도 소수의 정말 1년에 얼마 안 되게 나오는 것일 수 있잖아요. 무역이 활발했던 시대도 아니고 뭐 다 걸어 다녔던 그런 시대 속에서 이 순전한 나드 한 근이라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것일 수 있는 겁니다. 정말 값지고 귀한, 구하기도 조차도 어려운 그런 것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가룟 유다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굉장히 의롭고 또 멋진 말과 같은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6절에 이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 한 말이 아니고 그 300데나리온이라고 하는 이 돈이 그 제자들 공동체를 운영할 수 있는 이 회계, 이 재정으로 돈이 들어오면 그것을 훔치려고 했던 그런 의도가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성경은 끊임없이 가룟 유다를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예수를 팔 자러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처음부터 예수를 팔 사람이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을 팔아먹고 자기의 이득을 챙기는 사람이 있다. 그냥 이 사람이 단지 가룟 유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서부터 오늘 시대 속에서도 예수님을 이용해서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은 언제나 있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마리아를 봅니다. 마리아는 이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얻기 위해서 어쩌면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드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읽었던 본문 1절에 보면 베다니에 이르시니 라고 얘기합니다. 뭐 앞에 11장에서도 이 마르다와 마리아 또 나사로 이 가족이 있었던 집이 베다니였잖아요. 베다니가 어떤 곳이냐? 이 베다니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의 집이라고 하는 그런 마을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예루살렘 성에서부터 한 3km 정도 그 동쪽으로 감람산 동쪽 그 산비탈에 있는 그런 동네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경사면에 있는 동네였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어떤 지역이 개발이 될 때 산비탈에 있는 그 집들은 좀 사실은 가난한 사람들의 그런 동네였습니다. 언덕이 많았던 그런 곳은 개간하는 것 자체가 어렵고 또 집을 건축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기 때문에 좀 힘없고 나약한 사람들이 많이 살았던 곳입니다. 경사면, 뭐 산기슭 이런 곳들은 이 베다니라는 것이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모여 살았던 동네가 베다니였습니다. 이 마르다 마리아가 살았던 집이 베다니였기 때문에 돈 많고 유력한 사람이 그 가난한 동네에 살 이유는 없죠. 아마도 뭐 부유한 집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추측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드린 이 순전한 나드, 순전하다고 하는 말이 불순물이 없다라는 뜻이잖아요. 이런 온전한 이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린 전적인 헌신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신의 것을 팔아서 예수님을 얻는 그런 사람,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모든 영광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 향유 붓는 여인이 공관복음에 다 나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26장, 마가복음 14장, 요한복음 12장은 한 사람, 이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7장에도 향유 붓는 여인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여인은 마리아가 아닌 다른 여인입니다. 죄 많은 사람이라, 죄 많은 여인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성도들은 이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마리아가 향유를 부었는데 죄 많은 여인이었다 이렇게. 언젠가 그렇게 설교하셨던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아우, 어떻게 저렇게 성경을 이렇게 섞어버렸을까 뭐 이렇게 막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었는데, 두 사람입니다. 향유를 부었던 사람. 마태와 마가와 요한은 한 사람, 마리아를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26장 12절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함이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마리아가 했던 예수님을 향한 이 헌신, 자신을 팔아서 예수님을 얻는 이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여인의 받을 복은 앞으로 복음이 있는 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지는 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정말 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도 지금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리아라고 하는 이 이름 그대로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행하였던 이 아름다운 이 행동은 오고 가는 모든 세대들에게 들려지게 된다. 바로 이것이 향기로운 냄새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이 순전한 향유, 이거를 부었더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냄새가 있다라는 거예요. 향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에 보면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죽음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만이 아니라 또 많은 믿음의 사람들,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조차도 향기가 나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자기를 헌신한 사람들은 언제나 기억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역사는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 그 일들이 사람들의 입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결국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이거는 죽어있는 건물이 아니라 유기체이며 생명체입니다. 성도들의 연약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해주고 격려해주고 전화해주고 문자주고 이런 조그만한 섬김이라 할지라도 오고 가는 모든 세대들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팔아서 예수님을 위해서 교회를 섬기는 이 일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그 영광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셨던 이 영광, 이것이 또 사람들에게도 전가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일 말씀에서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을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머리 되신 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늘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자기를 위해서 예수님을 팔아먹는 이런 사람들은 사망에서 사망으로 이르게 되는 냄새가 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39절에도 보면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망의 냄새가 있고 썩은 냄새가 난다라는 거죠. 왜 그 냄새 있는 곳에 뭐 파리라든가 쥐라든가 이런 해충들이 끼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행하고 있는 영적인 삶들 속에도, 영적인 세계 속에서도 냄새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치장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아름답고 또 비싼 옷을 또 뭐 장식구들을 이렇게 하고 있다 해도 정말 그 썩어 냄새나는 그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말만 하면 불만과 불평과 누군가에 대한 험담과 또 서운했던 이야기들만 계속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정말 썩어 냄새나는, 사망에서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냄새를 풍기는 겁니다. 이게 그냥 우리가 코로 맡는 그런 냄새가 아니라 영적인 냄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 살 것인가? 자신을 팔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얻을 것인가? 아니면 예수를 팔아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인가? 이런 것을 선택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서 이 마리아와 같이 자기 자신을 팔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이런 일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을 읽어드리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이 지식이야말로 가장 향기라는 것이고 또 우리조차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또 머리 되신 교회를 위하여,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팔아 예수를 얻는 모든 이들에게 이와 같은 하나님의 향기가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어떤 사람은 예수를 팔아 자기를 얻고 어떤 사람은 자신을 팔아 예수를 얻습니다. 우리의 삶이 늘 예수를 얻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오고 가는 모든 세대 속에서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가는 모든 시간 시간 속에, 또한 모든 공간 속에, 영적인 세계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수 있는 우리로 더욱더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이 지식의 고상함을 더욱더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1000번째의 예물을 드립니다. 오 주님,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자 하오니 주님께서 그 손 꼭 잡고 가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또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1000번째 예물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십자가의 그 길을 늘 걸어가게 하여 주셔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자녀들 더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